통장잔고 43만 원. 65살 여자의 전 재산입니다. 새벽 5시 원룸 부엌 식탁에 앉아 핸드폰 화면을 바라봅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평생 말 한마디 못하고 살아서 여기까지 온 거구나. 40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저는 김영희, 25세 결혼했습니다. 남편 박철수는 27살로 은행원이었습니다. 1985년 봄 신혼집 부엌에서 남편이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이걸로 한 달 살림해. 봉투 안에는 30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봉투가 우리 결혼 생활의 규칙이 되었습니다. 더 달라고 하면 잔소리, 덜 쓰면 살림 잘한다는 칭찬. 그땐 몰랐습니다. 이게 사랑이 아니라 통제의 시작이었다는 걸. 결혼 5년차 겨울이었습니다. 아들이 열이 39도까지 올랐습니다. 밤 11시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응급실 가야 할 것 같아요. 남편은 TV를 보며 말했습니다. 내일 아침에 가. 밤에 택시비 아깝잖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아이가 아픈데 택시비를 계산하는 사람. 저는 그날 밤 집에서 해열제만 먹이며 아들을 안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뜨거운 이마에 차가운 물수건을 올려놓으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맞나? 하지만 입 밖으로 내지 못했습니다. 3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저는 둘째까지 낳았고 남편은 지점장이 되었습니다. 생활비는 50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하지만 물가도 함께 올랐고 아이 둘 키우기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어느 날 마트 계산대에서 카드가 정지됐습니다. 삑삑삑. 계산원이 미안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다른 카드 있으세요? 뒤에 줄 선 사람들의 시선이 등에 꽂혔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카트를 그대로 두고 나왔습니다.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생활비가 조금 부족해서요. 남편은 신문을 넘기며 대답했습니다. 다른 집은 그 돈으로도 잘만 사는데 내가 헛돈 쓰는 거 아니야? 그날 저는 저녁을 거르고 아이들한테만 밥을 줬습니다. 빈속에 물만 마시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잘못 쓴 걸까? 아이들 기저귀, 분유, 유치원비를 제가 잘못 쓴 걸까? 10년이 또 흘렀습니다. 그 사이 아이들은 중학생이 되었고 남편은 본부장이 되었습니다. 생활비는 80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학원비, 교복값, 교재비를 내면 제 손에 남는 건 없었습니다. 제 옷은 10년 전 옷 그대로였고 겨울 코트는 소매가 해져 있었습니다. 결혼 20년 차 어느 날이었습니다. 친정 어머니가 쓰러지셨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뇌출혈이었습니다. 수술비가 500만 원 필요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남편에게 전화했습니다. 여보, 엄마가 쓰러지셔서 수술비가. 남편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친정 식구들이 해결하지 왜 우리한테 손 벌려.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20년을 함께 산 사람이 제 어머니를 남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날 친정 오빠에게 머리를 숙였습니다. 형부, 제가 나중에 갚을게요. 결혼 25년 차였습니다. 큰아들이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등록금이 1년에 800만 원이었습니다. 남편은 말했습니다. 내가 파트 나가서 벌어. 49살 경력 단절 여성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파트 단지 내 편의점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6시부터 오후 2시까지 월급 130만 원. 그 돈은 고스란히 아이들 등록금과 학원비로 나갔습니다. 남편은 그 돈을 당연하게 받았습니다. 둘째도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저는 하루 10시간씩 일했습니다. 손은 거칠어졌고 허리는 굽기 시작했습니다. 거울을 보면 나이들은 제 얼굴이 낯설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결혼 30년 되던 해 저는 남편의 서랍에서 통장을 발견했습니다. 청소하다가 우연히 본 것이었습니다. 잔액 2억 3천만 원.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생활비가 부족하다고 제가 일을 나가야 한다고 말하던 사람이 2억을 숨겨놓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남편이 들어오자 통장을 내밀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남편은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번 돈이잖아. 내 맘대로 할 수 있지. 눈물이 비오듯 쏟아졌습니다. 30년간 허리 굽혀 살림하고 새벽부터 일 나가서 번 돈은 우리 돈이 아니었습니다. 남편 혼자 번 돈이었습니다. 그날부터 뭔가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입에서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왜 생활비를 안 올려줬어요? 왜 제가 아플 때 병원비를 안 줬어요? 왜 제 옷 한 벌 사주지 않았어요? 남편은 짜증을 냈습니다. 지금 나한테 따지는 거야? 누가 돈 벌어왔는데? 결혼 35년 차, 저는 60살이 되었습니다. 편의점 일은 그만뒀습니다. 무릎이 너무 아파서 더는 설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병원 가야 할 것 같아요. 무릎이 너무 아파서. 남편은 TV 리모컨을 들며 말했습니다. 그 정도 아프지도 않으면서 괜히 돈 쓰지 마. 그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처음으로 입에서 말이 나왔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단 한 문장이었습니다. 고함도 욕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얼굴이 변했습니다. 지금 나한테 말대꾸하는 거야? 그달 생활비가 끊겼습니다. 통장에 돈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냉장고가 점점 비어갔습니다. 쌀이 떨어졌습니다. 저는 친구에게 10만 원을 빌렸습니다. 까맣게 몰랐습니다. 말 한마디가 이렇게 무서운 결과를 가져올 줄은. 구독자 여러분, 과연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혼. 60살의 이혼이라는 단어는 무거웠습니다. 주변에서는 말렸습니다. 아이들도 반대했습니다. 엄마, 그 나이에 무슨 이혼이에요?
그냥 참고 사세요. 하지만 저는 처음으로 제 마음에 물었습니다. 이렇게 10년 더 살면 나는 살아있는 걸까? 말할 권리도 없고 아파도 병원 못 가고 돈 한 푼 쓸 자유도 없는 인생. 그게 인생인가? 이혼 조정을 신청했습니다. 법원에서 판사가 물었습니다. 재산 분할을 원하십니까? 그제야 알았습니다. 재산이 있다는 걸. 남편 명의 통장에 4억이 넘는 돈이 있었습니다. 40년간 모은 돈이었습니다. 판사는 말했습니다. 혼인 기간이 40년이므로 재산의 절반을 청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받은 건 3천만 원이었습니다. 나머지는 남편이 증여했다고 아이들 교육비로 썼다고 주장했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할 돈도 없었던 저는 그냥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날 법원을 나오며 하늘을 봤습니다. 참 맑았습니다. 손에 쥔 건 3천만 원짜리 수표 한 장. 40년의 가격이었습니다. 작은 원룸을 얻었습니다. 보증금 1천만 원, 월세 50만 원. 남은 돈 2천만 원. 그게 제 전부였습니다. 처음엔 자유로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눈치 볼 사람이 없었습니다. 라면을 끓여 먹어도 잔소리가 없었습니다. TV 채널을 마음대로 돌려도 됐습니다. 하지만 1년이 지나자 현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기초연금 30만 원, 월세 50만 원, 매달 20만 원이 부족했습니다. 2천만 원은 1년 만에 바닥났습니다. 병원비, 생활비, 관리비. 돈은 물처럼 빠져나갔습니다. 아플 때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밤에 무릎이 너무 아파서 잠을 못 잤습니다. 하지만 전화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이들은 아빠 편이었습니다. 엄마가 아빠를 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명절이 되면 TV만 켜놓고 앉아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전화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새벽에 혼자 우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생각했습니다. 그날 그날 말대꾸만 안 했어도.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단 한 번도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후회는 했지만 굴욕은 다시 겪고 싶지 않았습니다. 생활비 끊긴 그날의 수치, 마트에서 카드 막혔던 그날의 창피함, 아픈데 병원 못 간 그날의 절망. 그건 다시는 겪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동네 복지관에서 노인 일자리 사업 공고를 받습니다. 공원 청소 월 27만 원. 저는 신청했습니다. 65살 무릎 아픈 할머니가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새벽 6시부터 오전 10시까지 공원을 청소했습니다. 낙엽을 쓸고 쓰레기를 줍고 화단을 정리했습니다. 첫 달 급여를 받았을 때 울었습니다. 27만 원. 생전 처음 제 이름으로 번 돈이었습니다. 그 돈으로 무릎 파스를 샀습니다. 제가 아파서 제가 필요해서 제 돈으로 산 파스였습니다. 누구 눈치 안 보고 누구한테 허락 안 받고 산 첫 물건이었습니다. 지금은 이혼한 지 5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여전히 원룸에 살고 공원을 청소하고 기초연금으로 살아갑니다. 가난합니다. 외롭습니다. 명절마다 혼자입니다. 하지만 말할 수 있습니다. 아프면 병원 갑니다. 먹고 싶으면 사 먹습니다. 누구 허락도 필요 없습니다. 이게 자유구나 깨달았습니다. 얼마 전 길에서 남편을 봤습니다. 백화점 앞에서 젊은 여자와 걷고 있었습니다. 순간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하지만 그냥 지나쳤습니다. 이제 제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생활비로 길들여진 평화는 평화가 아닙니다. 말할 권리를 포기한 채 사는 인생은 공짜가 아닙니다. 40년을 침묵으로 버텨도 끝은 결국 혼자였습니다. 저는 후회합니다. 65살에 혼자 된 걸. 하지만 돌아가고 싶진 않습니다. 가난해도 말할 수 있는 사람으로 사는 게 더 낫습니다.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신가요? 침묵으로 유지되는 결혼인가요? 존엄을 지키는 외로움인가요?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이야기도 언젠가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